아니뭐하하하이야 깜짝 하하이하하하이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 덩글동글 어? 반감자 대용탕 감자. <laughs> 감자 감자 잼 감자 아 고... 잼감자 <laughs> <laughs> 무섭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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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어? 무지개 님펠리컨이다 무지개님 펠리컨이에요! 저 아니에요. 잘 못봤나? 아니래요! 무지개님 아니래요! 아니. 여러분들! 아니래요! 아, 그래요 여러분들, 그래요? 무지개님 펠리컨이 아니래요! 어. 절대 아니에요! 무지개님 펠리컨! 알겠죠? 무지개님 펠리컨 절대 아니에요! 어! 음. 아, 배언님 아, 그때 저... 알았어, 아... 하지만 저는 배운 망덕하기에. 아. 음, 여러분들, 무지개님 펠리컨이 절대 아니래요! 잠깐만 여러분들 무지개는 펠리컨 절대 아니래요 여러분들 아니래요 절대 아니에요. 에이, 치킨 <laughs> 절대 아니에요. 어 절대 아니래요 절대로 절대로 아니래요 네. 카이 <laughs> 카이지 어. 어 뭐야? 그 연노랑색 연노랑색이 아닌가 바나나 월라즈 원숭이님 오리요. 음. 쩔고 오락실에서 나가다가 제가 발견했어요. 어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에이. 하나. 어 <웃음> 파티다. <웃음> <laughs> 자, 바나나 알러지 원숭이님, 혹시 이거 노래 한곡 부탁드려봐도 되겠습니까? 아, 그, 부르시기 싫으시면 안 부르셔도 돼요. 대홍당 감자. <laughs> 어, 잠깐만. 잼 감자님. <laughs> 예? 잼 감자님이다. <laughs> 아니, 마침 저 그, 둥글둥글 왕 감자, 대홍당 감자 한번 불러주세요. <laughs> 아.. 아.. 이 밤에.. 날씬한 밤에.. 동글 왕감자 대 아, 홍당감자 그, 아니.. 파츄리님 아, 왜.. 왜 저를.. 아 근데 그거, 아, 그거 아니, 하나 저... 다 알려드릴게요 무지개님은 절대로 펠리칸이 아니에요 펠리칸이어 누구를 먹지도 않았고 <laughs> 그 뭐야.. 연탄쿠키님이랑 용용님을 먹지도 않았어요 사랑이님을 먹지도 않았어요 아하.. 아 사랑이님이랑 연탄쿠키님을 먹지 않았어요 저분은 죽였나요? 모르죠 어 무지개님 아, 무지개님, 어? 원래 통수 치고 그러는 거예요. 알겠죠? 어, 뭐, 안녕히 가세요. <laughs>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하시면서 가시면 됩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한번. <laughs> 저는 이 <laughs> 세상에서 <인재평에서 웃음> 모든 것을. 걸... 안녕히 어? 계세요. 죽어! <laughs> 자, 그러면 다음은 누구인지 알것 같다. 무지개님, 잘했죠, 저? 저 잘했죠? 님, 펠리컨 절대 아니라고 하고 다녔어. 네, 네. 알겠죠? <웃음> <웃음> 아! 왜? <laughs> 왜? 그러는 건데 무지개님? 난 그때 님 살려줬어. 왜 그래요? <laughs> 도도새네 인또 <laughs> 아우씨 고통 오늘 도 고통받는 도도새. 아 이거 유튜브 가기 뽑혔네 오늘 도 고통받는 도도새. 왜요? 저 저분 저분 좀 먹어줘요. 저 심심해요 지금 무지개님. 아 맛있... 씨. 어? 아, 네, 동 동료가 들었구만. 어, 윤감자 님. 대웅당 왕감자 님. 저 구해 주러 오셨군요. 저 구해 주러 오신 거 맞죠? 아니요, 저도 잡혀 왔습니다. 어, 그래요. 어그님이 밈을 안 해요, 이거. <laughs> 아, 아니. 아! 오케이. 자, 간다. 아, 이거 부지개 님펄펠리컨이요 아니, 왜펠리컨 아니에요, 저분은? 야무지게 그냥 윤감자님 잡아 드시고 도망가시던데. <laughs> 알겠어요. 이 정도면 충분해요. 저... 맛있었어요? 저도 먹혔어 네. <laughs> 소금으로 찍어 먹었어요. 설탕으로 찍어 먹었어요. 설탕이에요. 소금이에요. 무지개 찍어 드셨어요? 알겠어요. <웃음> <웃음> 동글동글 왕감자. 여유 가세요. 어. 그렇지, 그렇지.